가수 김용빈, 예, 무대 뒤에 조명이 꺼진 대기 공간이죠. 고요했지만 공기는 잔뜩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그 한가운데 우리 용빈님이 서 있죠. 팬들의 환, 환호성이 들리고요. 우리 용빈님이 무대에 오르기 전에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마이크를 조정하는 모습입니다. 눈빛 속에서는 스치는 긴장감이 있죠. 예, 스태프들이 분주히 움직이고요. 김용빈은 뒤에서 묵묵히 서 있습니다. 그 순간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, 예, 숨이 정말 멎을 것 같이 강렬하죠. 마치 곧 무대를 장악하겠다라는 듯한 그 기운, 예, 카리스마처럼 보였고요. 예, 우리 용빈님이 등장하는 순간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. 그림자마저 그의 분위기를 감출 수 없었고요. 예, 관객이 보지 못한 무대 뒤에서는 우리 용빈님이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정말 대단하죠? 커튼을 열고 나가는 순간 우리 많은 팬분들의 환호성이 들립니다. 역시는 역시다. 가수 김용빈, 정말 대단한 가수입니다.